아, 저는 그리고 내 말을 귀담아 주, 아, 내 말을 귀담아 주, 아, 뭐라는 거야? <laughs> 다시.
귀담아 주지 않는 사람이 섭섭하다고.
오케이, 다시.
저는 제 말을 귀담아.
또 시작이다, 또 시작이다. 끝나면 말해.
또다 또.
끝나면 말해.
나 돌았나 봐.
영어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아, 저는 제 말을 귀담아 주지. <laughs> 저 왜 저래?
오늘의 주제는 연인에게 정 떨어진 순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정 떨어지는 순간?
나는 계속 욕을 입에 달고 사는 애들 있잖아. 어, 어떻게 저렇게 예쁜 얼굴로 욕을 하나. 욕을 할 때마다 입을 때려버려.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진짜 죽방 때리는 게 아니라, 죽방 때리는 게 아니라 입을 이렇게 또 하지 마라.
아, 이렇게 톡 이렇게.
내가 하지 말라고 하잖아. 근데 계속 해버리면 정이 떨어지는 거지.
응.
나는 정 떨어지는 순간이 어른들한테 예의 없을 때.
와, 그 진짜.
아, 그냥 다 그런 거 있잖아. 서비스업
어,
어, 맞아, 맞아.
분들한테 불친절한 사람들.
그렇죠, 그렇죠.
그 사람들은 당연하게 우리한테 서비스를 해줘야 된다. 이런 마인드인 거지.
아,
잘해주는 것까지 안 바라는데 버릇없게 하는 거는 진짜 딱 질색.
그러지.
어, 전 약간 생리현상 같은 건데 방귀를 끼는 것까지는 좋은데 이게 좀 냄새가 나면 <laughs> 기절해버릴 만큼 정도.
아, 근데 그거는 조절을 못 해주잖아.
어쨌든 냄새가 너무 심하면 감당이 안 돼.
치킨무 냄새 이런 거 나버리면 냄새가,
냄새가 심한 게 좋긴 좋은데, 아, 좋긴 좋은데가 아니고 <laughs> 아, 네, 제 치, 자, <laughs> 선풍기가 켜져 있었는데 바람을 타고 이렇게 냄새가 코로 이렇게.
음. 냄새가 심하게 좋다고? 뭐야, 특이 취향. 아, 들어와 버렸어?
네.
그러면 병원 한번 같이 가는 보는 건 어때?
아, 그, 그 생각도 했어요. 제가 병원 데리고 가야 돼.
그 정도라고?
다음부터는 기절을 해버리려.
어, 진지하게 끼지 말라고 말해본 적도 있어.
앞으로 방귀 낄 거면 미리 코 막을 시간을 달라고.
아, 하지 말라는 거 계속 하는 애들 있잖아. 여자친구랑 왜 헤어졌냐면 내가 좀 이뻤어. 내가 믿기지 않겠지만 이쁜 애들이랑만 사귀어.
뭐, 뭐지?
<laughs> 아, 그랬어 그랬어. 그래서 주변에 남자가 너무 많았어. 이제 나랑 만날 때마다 전화가 그렇게 와, 남자들한테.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여자친구의 친구다 보니까 같이 친하게 지내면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나는 처음에 인사하고 서로 통성명하고 그런 식으로 하는데 이게 계속 가다 보니까 너무 짜증이 나는 거야. 짜증 나서 우리 같이 이제 데이트할 때는 방해를 안 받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했는데 처음에 알겠대. 근데 이게 나아지나 싶더니 다시 계속 그러고 나에 대해서 그렇게 막 생각해주는 것 같지가 않은 거야. 그래가지고 헤어졌지.
그게 약간 습관이 들어서 그런 거야.
그런 거지.
근데 왜 사귀었대요, 그럼?
응?
왜 사귀었대?
나도 궁금해. 나 그래 궁금해.
어.
이거 하면 좀 팬을 좀 해주라. 왜 사귀었? 나 좋아하긴 했니?
나는 거짓말 치는 것도 싫더라고.
아, 들킬 거짓말은 치지 맙시다.
들킬 거짓말.
제가 썰을 한 개 풀어드리면 제가 피씨방에 한번 찾아간 적 있어요.
음.
새벽 두세 시에. 맨날 잔다고 하고 알고 보니까 게임하고 있고. 저는 한 번도 피씨방 가지 마라, 피씨방 왜 가냐 한 적 없는데 이제 걔 입장에서는 아, 이거는 여자친구가 싫어하겠다라고 혼자 판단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짓말하고 매번 갔는데 그래서 처음에 한 두세 번 걸렸어요.
음.
그래서 야, 하지 마라 하고 자기가 안 간대요. 근데 뭔가 또 느낌이 딱 드는 거예요. 아, 얘 집 아닌데 해서 친구한테 전화해서 니 지금 그 게임 접속해봐 했는데 누구님이 게임 중입니다 이렇게 뜨는 거예요.
그지, 그지. 어, 어.
그래서 아, 됐다. 야, 같이 택시 타고 가자. 이렇게 해서 택시 타고 갔어요. 그래서 뒤에서 톡 건드렸죠.
그 뭐, 어떤 반응이 어땠어?
<laughs> 어땠냐고요?
기겁을 해버렸어?
어, 어땠을 것 같아요? 딱 세배 몰컴하고 있어요. 야, 얘 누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
그럼 진짜 기절하지.
어, 공중제비 돌아버렸어.
그런 것도 있잖아. 너는 남자니까 해야 되고 난 여자니까 자기 기분을 받아줘야 한다.
아, 나 그거 진짜 싫어. 나는 되는데 넌 안 된다. 이런 거.
아, 그리고 저는 제가 우선순위에 밀려나면 좀 정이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아,
약간 제가 제일 처음이 아닌 거죠. 이날 뭐 데이트하기로 했는데 나 갑자기 축구 약속 생겼어. 나 친구 만나러 가야 돼.
어.
우리는 맨날 만날 수 있는 거니까 다음으로 미루는 거 있잖아요. 일 순위에서 삼 순위가 되고 이제 서서히 내려가면.
그렇게 헤어지는 거지. 어, 밀리고 밀리다 보면 헤어지는 거고.
맞아요. 맞아요.
쌓이고 쌓이다가 이제
음.
음.
폭발.
어, 마음 아프다 이건. 꺼 카메라. <laughs>